화랑대교당 와서 더 많은 사람들과 많은 교우님들과 만나서 좋은 시간 갖는 것 같아서 매우 좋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자리에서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오랜만에 법문 말씀 들으니까 또 감회도 새롭고 좀 더 빨리 찾아뵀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 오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.
생각보다 좀 많이 도움이 됐던 시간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도 꼭 참여를 해보고 싶습니다.
정말 뜻깊었고 다음에도 이런 시간이 있었으면 다시 가졌으면 좋겠네요. 네.
이렇게 육군사관학교라는 아주 의미 있는 곳에서 어, 법회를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또 이제 좋았고 또 이제 아주 좋은 경험이 되었고 예, 너무 즐겁게 오늘 법회를 본 것 같습니다.
의미 있는 화랑대교당 와서 같이 법회도 보고 어, 즐겁게 재밌게 놀고 간 것 같아서.
청년 법회는 처음 오는데 이렇게 주변에 많이, 많은 교우들이 있는지 몰랐는데 알게 돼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
친구 따라서 오늘 처음 와봤는데 예, 되게 재밌었고요. <laughs> 다음에도 또 기회 있으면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이 행사에 참여해서 많은 활력을 되찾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매우 기쁘고요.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다시 한번 준비해서 꼭 한번 같이 함께 즐겨보고 싶습니다.
이렇게 일 년에 한 번씩이지만 이렇게 함께 한 자리에 모여서 어, 유익하고 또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